안녕하십니까. 저는 고정락 기자입니다. 저는 지금 대구농업마이스터고등학교에 나와 있는데요. 요새 신입생들이 새 과에 대해 고민이 많다 그럽니다. 지나가는 학생을 비롯해 인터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학생!
어? 어? 왜요?
안녕하십니까. 인터뷰 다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 요새 고민이 있나요?
저희 학교 과를 어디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 혹시 과에 대해서 알고 있나요?
저희 학교 과가 세 개가 있는데 세 개의 이름은 알지만 과에 대해 아는 게 없어요.
아, 그렇군요. 그러면 제가 저희 학교 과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지훈 리포터 연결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준 기자입니다. 학과 설명을 위해 스마트 농생명과 선배를 모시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스마트 농생명과에 재학 중인 박세진입니다.
스마트 농생명과는 정확히 무엇을 배우는 과인가요?
스마트 농생명과는 그냥 원예과라고 생각하면 되게 쉽습니다.
스마트 농생명과는 주로 어떤 실습을 하나요?
스마트팜이나 온실로 가는 그 실습이 거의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신입생들을 위해 조언 한마디.
그 과가 어떤 게 더 좋다 이것보다는 자기 적성에 맞는 과를 찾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선배들이 어떤 활동들 하는지 좀 더 찾아보고 각자 맞는 과로 잘 갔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도시공간 조경과 선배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도시공간 조경과 삼 학년 재학 중인 김진경입니다.
도시공간 조경과는 주로 어떤 것을 배우는 학과인가요?
도시공간 조경과는 정원과 공원을 설계하고 시공, 만드는 것을 하는 일입니다.
도시공간 조경과는 주로 어떤 실습을 하나요?
정원을 관리하는 실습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신입생들에게 조언 한마디 해주실 수 있나요?
공부 열심히 하십시오.
아, 덥다. 어? 아, 어디서 물어보는 바람이지?
심속 자연 대구농업 마이스터 고등학교.
네, 마지막으로 그린바이오 산업과의 설명을 위해서 선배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린바이오 이 학년 이지원이라고 합니다.
바이오 산업과에서는 주로 어떤 걸 배우나요?
에이치피엘씨를 이용해 분석을 하거나 아니면 식품을 가공하는 일을 합니다.
주로 어떤 실습을 하나요?
시료를 따서 에이치피엘씨를 돌리거나 아니면 두부를 만드는 그런 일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신입생들한테 조언 한마디.
일 학년 때 성적을 잘 유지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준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어떤 과를 갈지 알게 되었나요?
오늘 소개를 좀 들어보니 제가 어디를 가야 될지 정확히 알 것 같아요.
아, 그럼 강민기 학생 미래를 응원합니다.
화이팅!